혹시나 속이 쓰릴까 봐 무서워서 못 먹는 거야. 내가 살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한번 믿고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빈속에 먹이면요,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제가 여기서 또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비타민C 주사는 어쨌든 항암 효과가 있는 걸 알겠는데요. 암 환자들은 경구용 비타민C는 드셔야 되나요?
당연히 드셔야 돼요.
네.
그게 이제 작용하는 부위도 다르고, 우선 뭐가 다르냐 어쩌고 하지만 경구용 비타민C는 우선 이 조물주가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비타민C가 흡수가 잘 안 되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흡수가 안 돼서 예를 들면 주사용 비타민C는 대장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런데 경구용 비타민C는요, 대장 건강에 기가 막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메가도즈, 즉 많은 양의 비타민C를 드시라는 거 아니에요.
네.
많은 양의 비타민C를 드셨을 때 제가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아무튼 아무리 <laughs> 많은 걸 주워 먹어도 250에서 300 마이크로몰 이상을 올라가지 못해요.
네. 네.
그러니까 즉 비타민C가 암을 죽이는 그런 효과를 보이는 농도까지 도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250 내지 300 마이크로몰의 비타민C는 무슨 역할을 하는가 봤더니, 제가 이제 밝힌 것 중에 하나는 암세포가 면역세포를 싹 이렇게 회피하는 기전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이 면역세포가 왔는데 이걸 못 찾는 거야. 못 찾게 하는 메커니즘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한 메커니즘을 파괴하는, 이걸 파괴해야 돼, 그 메커니즘을. 그래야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찾아 죽인단 말이에요.
네.
그 면역 회피 기전을 파괴한다고 그래요. 면역 회피 기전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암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 면역 회피 기전 중에 하나를 비타민C 한 200에서 300 마이크로몰 그런 정도의 농도가 되면, 물론 그보다 좀 낮은 농도에서도 그런 효과가 있지만, 인터루킨 18이라는 것의 생성을 조절함으로 면역 회피 기전을 파괴할 수 있다.
방해하는 거죠. 네.
경구용 비타민C가.
네, 네.
그런 것을 제가 굉장히 좋은 암 전문 학술지에다가 2000년 중반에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뭐 그게 다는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한 근거 하나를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또, 예, 그렇죠.
<laughs> 면역 항암제랑 좀 비슷하네요. 어떤 분. 네.
뿐만 아니라 비타민C는, 경구용 비타민C는 철저하게 항산화제로 작용하는 거예요.
네. 네.
철저하게요. 항산화제로 작용 아시잖아요. 그 항산화제의 일반적인 특성은요, 면역세포가 산화적 손상에 의해서 기능을 잃어버리는 걸 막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실험을 하지 않아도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면역기능 일반적인 면역기능을 올려줍니다. 그 일반적인 면역기능 속에는 항암 면역기능도 있는 거고 항바이러스 면역기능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 왜?
네.
림프구가 그 역할을 하는 거니까.
네.
림프구의 이 구조를 잘 유지시켜 줘야, 구조가 손상을 받으면 생각해봐요. 부상당한 사람이 축구 뛸 수 있겠어요? 축구 선수가 다리가 삐었어.
그렇죠. 네.
그러면 그건 뭐 그 선수는 손흥민이 아니라 뭐 메시 소용없어요.
<laughs> 네.
그렇잖아요. 다리가 멀쩡해야 되는 거예요. 그 림프구의 전체 구조가 여러 가지 그 무기들이 있어요. 그 표면에.
네.
그것들이 다 멀쩡해야만 면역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는데, 그놈들이 활성산소에 손상받는 걸 비타민C가, 경구용 비타민C가 막아주는데, 생각해 보세요.
네, 네.
기능이 전혀 달라요. 하는 일이요.
네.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암 환자들도 비타민C 주사 맞는 날도 비타민C 드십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암 환자들은 그 섭취하는 양을 어느 정도로 해야
그 양은 다르지 않아요. 일반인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고, 뭐, 자기의 어떤 뭐라 그럴까, 안도감 내지는 저기 여기서 내가 이렇게 보니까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저처럼 먹고 있더라고요.
많이, 많이, 많이 드시더라고.
저처럼. 저는 이제 아시는 것처럼 2000, 2000, 2000. 사실은 제가 이제, 최근에는 이제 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미 드신 지 오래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무시기 전에도 드십시오. 왜냐하면 드신 지 오래된 분들은요, 비타민C를 빈속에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처음 복용하시는 분들만 빈속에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제가 비타민C를 가지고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에게 식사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지금 배고파요. 아, 빈속이군요. 그럼 바로 테스트를 해, 내가. 이렇게 우리 비타민C를 이렇게 먹이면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료하는 동안에. 그러면 싹 먹어요. 빈속에. 괜찮은데요? 괜찮은 거예요. 벌써 비타민C 드신 지, 이분들이 비타민C 드신 지 벌써 몇 년이 됐는데 혹시나 속이 쓰릴까 봐 무서워서 못 먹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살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한번 믿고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빈속에 먹이면요, 어우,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그러면 이제 주무시기 전에도 2000ml 더 드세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비타민C를 제가 강의한 지 30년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대한민국에 비타민C를 드신 지 1년 이상 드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요, 주무시기 전에도 한 2000ml 더 드시면요, 아침에 진짜 몸이 가뿐해요. 그걸 한번 체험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침, 점심, 저녁 주무시기 전에서 8000ml 정도를 이제 또 바뀌었네 또 그러시겠지만 <laughs> 바뀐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가. 그렇게 이해를 우리 바노바기 패밀리 그렇게 이해. 내가 이런 얘기는 지금 사실 공적인 자리에 처음으로 하는 건데, 아니 우리 가족들에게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데 기본적으로 꼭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최소라고 항상 합니다.
음,
최소 2000, 2000, 2000, 2000에서 8000ml 최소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못 알아들으셔.
음,
최소라고 그랬으면 3000, 3000, 3000, 3000씩 드셔도 돼요.
음.
저는 제가 4000, 4000, 4000, 4000 하루에 최소 16,000을 먹습니다.
<laughs> 요즘 많이 드시네요.
저는 하루에. 네.
더.
최소 16,000. 몸이 요즘 환절기라 좀 목이 칼칼해.
음,
저는 24,000, 2만도 먹어요. 너무 좋은 거야 몸이. 그러면 목이 좀 칼칼하다 금방 그 다음날 깔끔해져요. <laughs> 그런 걸 체험해 보셔야 돼. 그런 거를.
음.
그래서 나는 비타민C는 사실은 내가 이렇게 가이드라인만 드린 거예요. 자기 몸에 똑똑한 사람들은요, 저는요 박사님, 저는 3시간 간격으로 먹어요, 이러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줍니다.
<laughs>
그 비타민C를 자기 몸에 자기가 맞춰서 얼마든지 응용해서 드실 수, 왜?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는 물질이기 때문에요. 저는 자기 창의성을 발휘하려는 거예요.
음.
네? 저는 가이드라인만 드린 거야. 네? 조심할 것만. 처음 드시는 분들은 빈속에 드시지 마십시오. 근데 드신 지 몇 개월 이상 됐다. 빈속에 드셔도 돼요. 괜찮아요.